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천대학교 가천바람개비 면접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대학교는 올해 경쟁률이 정말 높죠. 아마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을 실시하는 서울이나 경기권의 주요 대학 등 중에서 가천대학들보다, 가천대학보다 경쟁률이 높은 대학은 사실 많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년도 올해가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대 선발 인원이 축소가 되어지면서 의대나 약대의 경쟁률이 큰 폭으로 하락이 되어졌지만 이 주요 대학들 중에서 특히 이제 가천대처럼 서울권에 진입하는 주요 대학들의 경쟁률이 매우 높다라는 점, 이 점 잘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 그만큼 철저한 면접에 대한 대비가 꼭 필요합니다. 자, 가천대학교 전형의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대학교는 일 단계 배수가 오 배수예요. 배수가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경쟁률이 삼십 대 일의 경쟁률을 생각해보면 일 단계 경쟁률만으로도 약 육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이기 때문에 일 단계 통과 여부도 사실상 쉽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면접의 반영 비율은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면접의 영향력이 매우 큰 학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면접 일자는 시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는 인문이나 경영, 화공생명, 반도체, 인공지능, 간호학과가 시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 면접을 보고요. 십일월 일일과 십일월 이일에는 자연계열, 경영이나 에이아이 인문이나 그 다음에 화공생명, 반도체, 간호학과가 십일월 일일과 십일월 이일에 면접을 보도록 합니다. 기본적으로 면접을 진행하는 방식은 학교생활기록부를 바탕으로 하는 면접이죠. 더군다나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은 결국 내신 성적 외에도 학생부의 전반적인 모든 내용들을 고르게 평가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의 취지에 맞게끔 학생부를 기반으로 하는 일반 면접을 진행하게 되고요. 전체 답변 내용을 평가 기준에 따라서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정성평가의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자, 학과별 면접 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너무나 경쟁률이 높고 또 많은 학생들이 원서를 쓰다 보니까 특정 날짜에 모든 학생들의 면접을 진행하기가 어려워요. 이러다 보니까 가천대학교는 자연계열과 인문계열 전체 모집 단위를 시월 이십오일과 시월 이십육일에 면접을 보도록 하는데, 자, 얼마 남지 않았죠. 면접까지의 시간이 불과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철저한 준비를 하셔야 되고, 추석 연휴가 지나고 난 다음에 바로 면접을 보게 되어질 텐데, 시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 면접을 보는 학교들은 인문계열 전체 모집 단위와 금융 빅데이터 학부, 화공생명 배터리, 그 다음에 바이오 나노공학과, 식품생명공학과, 식품영양학과, 생명과학과, 반도체 물리학과, 화학과, 반도체 대학, 시스템 반도체 제약과, 간호학과가 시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 면접을 보는데 일 단계 합격자 발표가 시월 이십삼일이에요. 그럼 이십삼일 빼고 나면 이십사 일 하루 정도의 준비 기간, 이십육 일에 면접을 본다 하더라도 이틀 정도밖에 준비 기간이 없기 때문에 사전 면접에 대한 대비가 이루어져야만 면접을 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십일월 일일과 십일월 이일에 보는 경우는 조금 더 시간적인 여유가 있죠. 일 단계 발표하고 난 다음에 기간적으로 시간이 있는데, 인문대학에서 경영대학이나 에이아이 인문대학, 법과대학이고 자연과학대학의 대부분의 학과들이 십일월 일일과 십일월 이일에 면접을 보도록 합니다. 자, 가천대학교 면접은 어떤 식으로 면접 문제가 출제가 되어지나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면접 질문에 제시문이 있나? 제시문이 없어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교생활기록부 기반의 면접이기 때문에 별도의 제시문을 통해서 면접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학교생활기록부 기반의 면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어떻게 면접하면 좋겠냐, 어떻게 면접을 준비하면 좋겠냐 라고 하는 내용을 보면 가장 기본적인 것은 학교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되어진 지원자의 고등학교의 경험, 활동, 그 다음에 또 성취 결과에 대한 답변에 대한 준비를 준비하는 거고요. 면접 질문은 사실 확인부터 활동의 목적, 과정, 이를 통해서 배우고 느낀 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물어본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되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준비하게 될 때는 기본적으로 삼십 문항 정도의 예상 문제를 만들고 그 예상 문제에 대한 답변 만들어야 될 거고요. 그리고 그 답변에 대한 추가적인 질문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답변에 대한 추가적인 질문의 답변까지 준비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면접 평가 시에 학업의 역량을 어떻게 평가하느냐라고 질문이 나와 있고, 학교생활기록부 종합전형의 면접은 인성의 사십 퍼센트, 진학의지 및 계열적합성의 사십 퍼센트, 의사소통 능력 이십 퍼센트를 반영한다. 면접은 어떻게 진행하냐? 면접위원 세 명이 지원자 한 명을 대상으로 면접을 보게 되고, 이런 경우에는 면접의 세 명, 면접위원 세 명이 맡는 역할이 따로따로 정해져 있죠. 한 분의 선, 면접관은 인성 중심의 면접을 하게 된다면, 한 분의 면접관은 전공 소양과 관련이 되어진 질문의 면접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세 분의 면접관의 역할이 나누어져 있어서 학생을 좀 더 심도 있게 평가하도록 합니다. 자, 지원 현황 보도록 하면 아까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올해가 가천대학교 가천바람개비의 경쟁률이 가장 높아요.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도에 오백이십칠 명을 선발하게 되어질 때 경쟁률이 십오 점 오구의 경쟁률에 불과했지만 올해는 얼마? 삼십 점 육팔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다. 일 단계 배수가 오 배수인데 일 단계만으로도 사실상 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 단계 통과 여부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일 단계를 통과한다 하더라도 사실상 오 대 일의 경쟁률이고 면접의 반영 비율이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면접의 영향력이 매우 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천대를 포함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이 되지 않는 대학의 원서를 썼거나 또는 수능 최저가 적용이 된다 하더라도 수능에 대한 부담감이 크지 않다면 일 단계 합격자 발표 이전의 면접을 좀 더 철저하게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일부 학과의 이천이십오 년도 입시의 결과를 보면 가천대학교의 특징은 학과마다 입결의 차이와 경쟁률의 차이가 매우 크게 벌어진다는 점, 그만큼 많은 학생들이 어떻게 눈치작전이 매우 치열하다, 그만큼 경쟁이 매우 치열한 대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경영학과의 구십 퍼센트 내신 성적이 사 점 삼입니다. 그 다음에 관광경영이 사 점 칠칠, 그 다음에 심리학과는 삼 점 칠칠이고요. 그 다음에 사회복지학과는 사 점 공일, 그 다음에 에이아이 인문은 사 점 구의 내신 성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학과에 따른 내신의 폭이 매우 크고, 두 번째는 가천대학교라는 대학을 기준으로 할 때도 내신 성적이 너무 낮아요. 그만큼 내신이 낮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교과 성적 외에 면접을 중요하게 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면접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자, 자연계열 보도록 하는데 화공생명 배터리공학과가 사 점 일삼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고, 토목환경공학과는 낮은 학과라는 인식이 있지만 내신 성적은 삼 점 팔팔이에요. 신소재가 삼 점 오오의 내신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스마트시티는 사 점 칠팔, 그 다음에 스마트 보안은 오 점 공육의 내신 성적을 보여주고 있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과별로 내신의 폭이 너무 크다. 경쟁률의 변동폭이 매우 크다. 그만큼 눈치작전이 되게 치열하다. 그만큼 면접의 비중이 매우 큰 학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하이프리뷰에서는 가천대학교 면접을 첫 번째는 추석 기간 동안에 면접 특강을 진행을 해요. 추석 기간 동안에 시월 삼일부터 시월 구일 기간 동안에 일 대일 수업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룹 수업으로 진행하지 않고, 왜 그러냐면 가천대학교는 학생이 제출한 학교 생활기록부를 기반으로 하는 면접이기 때문에 사실상 공통 제시문이 있는 면접이 아니에요. 학생들마다 면접에 대한 질문과 답변 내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룹 수업을 진행하는 게 아무런 의미 되지 않죠. 결국은 학생 맞춤형 수업이어야만 내가 제출한 학생부에 관련된 예상되는 문제, 거기에 대한 답변 준비를 철저하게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일 대일 맞춤형 수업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 겁니다. 보통 하시는 분들은 두 시간씩 해서 이 회나 두 시간씩 삼 회 정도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일 차 발표 이후에 진행하는 파이널 면접 수업이 있고, 보시는 것처럼 시월 이십오일과 시월 이십육일에 면접을 진행하는 경우, 십일월 일일에서 십일월 이일에 면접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 단계 합격자 발표가 시월 이십삼일이라는 점을 고려하게 되면 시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 진행하는 이 대학들은 보통 네 시간 한 번이나 네 시간 두 번 정도밖에 그룹 수업을 진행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일일에서 십일월 이일에 진행하는 자연계열을 포함한 학과들은 네 시간 삼 회 정도로 그룹 수업을 진행합니다. 파이널 면접 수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사전 예약 접수를 해야 돼요. 반의 인원이 약 네 명이나 다섯 명 정도로 제한되어져 있기 때문에 사전 예약 접수를 꼭 하셔야만 면접 수업을 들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추석 특강의 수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바로 연락을 주시면 수업 일정 정하고 선생님 배정해서 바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사실 가천대 같은 면접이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학교생활기록부 기반 면접이니까 쉽겠다라고 생각하지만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한 내용이 너무 방대하잖아요. 더군다나 지원학과와 관련이 되어진 내용이라고 한다면 뭐 물리나 화학이나 생명과학, 지구과학 또는 수학이나 영어 등등 모든 과목과 관련이 되어진 기재된 내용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구술하고 답변해야 되기 때문에 전문 선생님, 전공하신 선생님들에 대한 어, 선생님들과의 면접에 대한 수업 준비가 꼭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하이퍼리뷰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제 가천대학교 면접 특강을 진행하고요. 아직 예약 접수 안 하신 분들은 하이퍼리뷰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고 접수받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이퍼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